서리맞은 배추 오경권. 부끄러워 하지 말자. 어떠한 위로도 받지 못한 채 밭둑 옆에 초라하게 남겨졌다고 해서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말자. 잠시 잊히긴 했지만 얼어붙은 흙이나 겨우 움켜쥐고서 서리를 맞고 웅크리고 있지만 나는 버려진 것도 아니고 쓸모가 없어진 것도 아니다. 비록 겉잎은 말라가고 갈라지지만 내 속은 여전히 시퍼렇게 살아있고 겹겹이 노란 꿈으로 채워져 있나니 나는 결코 으스러지지 않을 것이다. 찬바람과 어둠을 견디며 더욱더 단단해질 것이다. 늦가을 따스한 햇볕에 몸을 녹이며 시든 껍질을 벗고 나를 드러낼 날을 기다릴 것이다. 소나무와 담쟁이. 비록 내 씨앗은 아니었지만 너는 내 발밑에 날아와 가냘픈 싹으로 자리 잡고 내 일부가 되었다. 나는 가지가지마다 그늘을 가득히 만들어 땡볕을 가려주면 너는 그 아래에 자라서 더 많은 잎과 줄기를 내어 너다운 모습으로 살아다오. 나의 몸에 기대어 내가 클 수 있다면 내 끝까지 올라와도 좋다. 나는 뒤덮여도 좋다. 거북 등처럼 갈라진 나를 올라타 보아라. 이 치열한 숲속에서 수많은 잎사귀로 당당히 너를 펼쳐라.
잡초. 나는 아무리 볼품없어도 내 나름의 꽃을 피울 것이다. 아무리 발에 밟혀도 하룻밤 사이에 일어설 것이다. 비 한 방울 없는 가뭄이어도 푸른 빛은 변함없이 지켜가겠다. 아무리 뜯어먹혀도 다시 싹을 피우며 살겠다. 화려한 꽃은 평생 못 피울지언정 내일 뽑히어 구덩이에 묻힐지언정 메마른 흙 움켜쥐고 먼지 가득한 땅 위에 누구의 보살핌도 불필요한 존재로 살겠다. 그늘진 땅 한쪽을 푸르게 푸르게 덮겠다. 향기는 없어도 자랑스럽게 꽃을 피우겠다. 비록 언제 사라질지 몰라도 세상 한편에다 내 세상을 만들겠다. 아버지. 끝도 안 보이는 공사장이건만 해도 뜨기 전에 아버지는 일찌감치 배를 채우고 단단한 작업복 차림으로 공사장으로 향하셨다. 몸 한 번 편히 쉴 날이 없고 품삯 말고는 상여금도 없는 공사장은 상한 어깨에 붙일 파스 한 장 주지 않는 야박한 일터들이었지만 아버지는 불평 없이 하루하루 나가셨다. 실패했던 사업을 다시 일으킬 날을 꿈꾸며 식구들의 소박한 주말 소풍을 기대하며 가족들 얼굴을 떠올리며 기운을 내셨다. 무릎에 힘을 주며 버티셨다.
결코 나아질 수 없는 노가다 인생이라고 한숨 쉬지도 않았다. 아버지는 아침마다 가장이라는 뿌듯한 이름표를 가슴에 품은 채 식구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서 그렇게 하루하루 일터로 나섰다. 동네 인력 사무소. 매일 아침 동트기 전 골목 사무실에 오늘도 흰 머리에 사내들이 모였다. 어떤 이는 자전거 하나 끌고서, 어떤 이는 옷가방 하나 메고서, 담배만 계속 피우는 사람, 덜 깬 새벽잠을 자는 사람, 때지난 신문을 보는 사람, 긴 의자에 무표정하게 붙어 앉아들 있다. 분가한 자식들 용돈에 기대기는 싫고 밥벌이가 궁하여 품이라도 팔아야 하기에 팔팔했던 시절만큼이야 힘은 못 쓰겠지만 작업 장갑 한 짝만 주면 뭔들 못하랴. 하루 일당 받고 돌아오면 마음은 부자다. 오늘도 작업장으로 이왕이면 좋은 일터로 불려나가길 희망하며 사내들은 자판기 커피 한 잔에 빈속을 달랜다. 고사리. 나는 햇빛 한 줄기도 제대로 못 받으며 빽빽한 숲에서 빗물이나 받아 먹고 살지만 때로는 그 적은 것조차도 키 큰 나무들이 다 차지해 버리지만 한 줌의 흙이라도 꼭 부여잡고 어두운 땅을 푸르게 채우겠습니다.
평생을 그늘 밑을 벗어나지 못하고 숲 한쪽에서 살다가 짐승에게 밟히어 허리가 꺾여도 내 옆에 태어날 새 순을 품으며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한평생 사는 동안 작은 꽃도 없어 안타깝게 보이겠지만 그래도 나는 행복합니다. 이른 봄 어린 순이 나물이라도 될 수 있다면, 한여름 찾아드는 벌레에게 기꺼이 숨을 자리라도 될 수 있다면 그것이 나에겐 비할 데 없는 보람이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매일 불을 떼셨다. 새벽이면 어김없이 일어나 식어가는 방바닥이 빨리 데워지도록 잘 말린 깡마른 장작들만 골라 매운 연기에 잠을 깨고 불기운을 살려내셨다. 저녁에도 새벽에도 아침에도 아궁이 앞에서 구석구석 장작을 휘젓는 어머니의 야윈 팔은 부지깽이 하나로도 용케 군불을 만들어 내셨다. 다섯 척도 되지 않는 몸이었지만 그 몸에서 태어나준 핏덩어리들을 위해서라면 땡볕에 붉게 얼굴을 태우는 밭일도, 별이 보이듯 현기증 나는 공사장도, 돌가루 가득한 광산의 허드렛일도 품이 필요해 부르면 마다하지 않으셨다. 자는 어린 것들이 일어나기 전에 후다닥 아침상을 차려놓고 사라지셨다가 해가 질 무렵 집으로 돌아와서는 방바닥과 무사한 자식들을 확인한 후 부엌으로 들어가 다시 불을 피워내려 애쓸 때 가장 늦게 집에 나타난 맏이가 종일 얼굴까지 태우고 고단해서 힘들지 않았냐는 제법 철이 든 위로같이 들리는 말 한마디에 태연한 척 콧물만 한 번 훌쩍이시더니 일하는데 얼굴 좀 타는 게 당연한 거지. 저녁 차리게 얼른 들어가 있으라고 하며 겸연쩍은 대답만 하시고는 늘 아무 일 없었다는 표정으로 아궁이 앞에서 부지깽이를 잡으셨다. 부지깽이 끝이 타서 닳도록 불 앞에서 한 번 더 그을려 옅은 땀이 나도 방안이 훈훈해질 때까지, 아침 해가 뜰 때까지 이불 안에 잠든 어린 것들의 등이 시리지 않기를 빌면서 아궁이 앞을 지킨 후에야 온종일 버텨냈던 눈을 붙이고 비로소 잠이 드셨다.